1400여 년 전 수나라가 고구려를 침공하면서 역사상 유례없는 규모의 군대를 동원했습니다. 그 수는 무려 113만, 보급 인원을 포함하면 300만에 달했죠. 그런데 이 어마어마한 군대가 성 하나 제대로 점령하지 못하고 패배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수나라의 2차 침공은 수양제가 고구려를 굴복시키겠다는 야심을 담아 시작되었습니다. 그들은 요동성과 평양성으로 진격하려 했지만 고구려의 방어는 단단했습니다. 요동성은 끝까지 무너지지 않았고 수군도 고구려군에게 패배하며 수나라의 계획은 차질을 빚었죠. 그러나 수양제는 포기하지 않고 30만 명의 별동대를 조직해 고구려를 한 번에 무너뜨릴 심산이었습니다. 이때 등장한 고구려의 명장 을지문덕. 을지문덕은 먼저 수나라군을 끌어들인 뒤 심리전을 펼쳤습니다. 상대를 방심하게 만든 후 살수에서 매복해 기습 공격을 가했죠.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수나라군 30만 명 중 대부분이 전사했고 겨우 살아 돌아간 병사는 극소수에 불과했죠. 수나라의 2차 침공은 수백만 대군을 동원한 전쟁 중에서도 가장 규모가 컸지만 결국 실패로 끝났습니다. 고구려는 단 한 차례도 주요 성을 내주지 않았고 살수대첩은 전쟁의 결정적인 승리가 되었습니다.